초등학교 때 반에서 제일 큰 아이가 그 속도로 꾸준히 자라서 나중에 거인이 될 것이라고 예측하는 것은 무리가 있는 예측입니다. 백튜브입니다. 가끔 방송 같은 것을 보면 영재를 발굴해서 능력을 키우는 컨텐츠가 있습니다. 꼭 이런 방송이 아니더라도 영재를 발견했을 때 그 영재의 능력을 키우기 위해 특별한 교육을 하는 경우가 가끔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를 월반을 시키거나 어린애를 대학에 보내거나 대학원에 보내서 연구를 시키거나 뭐 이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게 별로 좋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예외라는 것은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무조건 그렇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만 저는 영재라고 할지라도 통상적인 교육을 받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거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어린이의 발달 과정을 보면 모든 능력치가 균일하게 발달하지 않습니다. 어떤 능력의 경우는 다른 능력보다 좀 더 빨리 발달하고 또 다른 능력의 경우는 좀 더 천천히 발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전반적으로 늦게 성장하거나 전반적으로 빨리 성장하는 어린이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교 삼 학년 아이가 초등학교 육 학년 문제를 푼다. 그럼 얘는 천재 아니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겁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이 초등학교 육 학년 수학 문제를 풀었다면 그 학생은 그냥 수학에 대한 능력이 또래보다 빨리 발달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빨리입니다. 그 어린이가 최종적으로 수학을 얼마나 잘하게 될지는 이 사실만 가지고 예측할 수가 없는 겁니다. 초등학교 때 반에서 제일 큰 아이가 그 속도로 꾸준히 자라서 나중에 거인이 될 것이라고 예측하는 것은 무리가 있는 예측입니다. 초등학교 때 키가 제일 컸던 친구가 나중에 보면 그 키 그대로 성인이 되기도 합니다. 마라톤을 뛸 때 초반에 일 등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끝까지 일 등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어린이는 능력이 비대칭적으로 균일하지 않게 성장하기 때문에 나이에 비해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다고 할지라도 최종적으로 그 능력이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갈 것인지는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물론 그 분야를 또래들과 같이 공부할 때 시시하다는 느낌이 들고 흥미가 떨어지게 된다면 그 분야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조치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분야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어린이가 특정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다고 할지라도 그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은 통상적인 교육을 받고 통상적인 생활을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이유는 savant syndrome 문제입니다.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있는 분들이나 뇌가 손상된 분들에게서 간혹 보이는 증후군입니다. 영화 같은 것을 보면 자폐 스펙트럼 장애가 있는 분 중에 특별한 능력을 가진 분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savant syndrome에서 모티브를 따온 겁니다. savant syndrome이 있는 분들의 경우 해당 능력은 뛰어나지만 나머지 부분에서는 기능장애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회성이 떨어진다거나 의사소통 능력이 떨어진다거나 다양한 발달장애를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영재라고 생각했던 사람이 사실은 이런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의 경우 해당 능력에 포커싱을 하는 것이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만 그보다는 통합적인 치료와 관리가 필요할 수 있는 겁니다. 잘난 부분에 대한 개발보다 부족한 부분에 대한 보완이 훨씬 더 중요한 경우라고 할 수 있는데 능력에 대해서만 포커싱을 해서 오히려 더 어려운 환경에 노출시키는 것은 좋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생각해볼 문제가 있는데 영재 개발은 과연 누구를 위해서 무엇 때문에 하는 것인가 생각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가지 관점에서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관점과 사회적인 관점입니다. 예를 들어 진짜 수학 영재가 있다고 하면 그 어린이는 월반을 해서 고학년의 수학 공부를 할 때 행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린이가 월반을 했을 때 수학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이 과연 행복할까? 저는 아닌 경우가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린이는 수학만 하는 기계가 아닙니다. 친구들이랑 놀기도 해야 하고 다른 과목 공부도 해야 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수학에만 포커싱을 해서 그 사람 인생을 수학으로 몰아넣어 버린다면 과연 그 사람은 그렇지 않았을 때에 비해 더 행복할 수 있을지 고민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외적인 경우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않을 겁니다. 그럼 그런 과정을 통해 사회는 무엇을 얻을 수 있을까? 그렇게 큰 투자를 했고 한 사람의 인생을 갈아 넣었다면 얻는 것이 있어야 할 텐데 여기에 대해서도 저는 의문입니다. 간혹 전 세계적으로 어쩌다 한 명 나오는 천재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천재는 대체가 가능합니다. 어릴 때부터 평생 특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영재가 꼭 필요한 곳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런 곳이 만약 있다고 해도 그런 자리 중 대부분은 엠아이티에서 평범하게 졸업한 학생이 대신할 수 있습니다. 그럼 평생을 바친 영재의 인생은 무엇이 되며 그 영재를 키우기 위해 투자된 것들도 뭐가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개인적인 부분에서도 인생을 갈아 넣어야 되는 부분이고 사회적으로 보더라도 아주 큰 비용과 노력과 시간이 드는 일인데 효과에 대해서는 의문스럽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한 투자를 하는 게 의미가 있을까? 마지막으로 영재 교육의 방향에 대한 문제입니다. 만약 진짜 영재라는 것이 있다고 했을 때 이 영재의 능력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가? 그걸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러이러한 방식의 훈련과 교육을 하면 그 능력이 개발될 것 같다 하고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고 그런 방식으로 영재 교육이 이루어지겠죠. 하지만 그 방식이 진짜로 효과가 있느냐, 이 부분은 모르는 겁니다. 영재들은 각각의 사람마다 독립된 특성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 어떤 훈련이 효과적인지는 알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어떤 영재의 경우는 특수교육이 아니라 통상적인 또래 학생들이 받는 교육으로 능력이 활성화될 수도 있는 겁니다. 뭐가 이 영재의 능력을 개발하는 데 도움이 될지 정확히 알기 어려운 상황에서 이것저것 테스트해보는 것이 과연 영재에게 도움이 될까요? 실제로 영재 교육을 받는 어린이들 중에 그런 교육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능력이 개발되지 않는 경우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나마 그 영재의 능력을 확실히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존재한다면 다른 부분들을 감안하고서라도 시도의 의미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방법이 없는 상황에서 근거가 부족한 영재 교육을 시키는 것은 좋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체계가 없는 상태로 영재 교육을 하는 것은 정확하게 체계가 잡힌 통상적인 교육을 하는 것에 비해서 효과나 효율성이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영재를 발굴해서 월반을 시킨다거나 특수교육을 시키는 것은 투자 대비 얻는 이점도 부족하고 그나마도 너무 불확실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례들을 살펴보면 개인의 입장에서도 행복하지 못한 삶이 유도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영재 교육을 적극적으로 하는 것에 찬성하지 않습니다.